나보다 쟤가 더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. 그러니까 입문하는 시점이 언제냐 이거에 따라서 조금이라도 더 빨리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. 내가 굳이 외웠느냐? 아니거든요. 그냥 들었을 뿐인데 이게 맞나 하는 불안감 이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. 시험을 잘 보려고 하면 이거를 꾸준하게 갖는 거. 그냥 이게 바로 합격이죠. 안녕하세요. 김영편입 강남 단과 캠퍼스에서 편입 영어를 맡고 있는 이수민입니다. 네. 편입 영어 시험이라는 것 자체가 학교에서 물어보는 것이 너 우리 학교에 와서 전공서적 영어를 읽었을 때 따라올 수 있겠느냐, 이거를 물어보는 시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단순하게 사실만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하고자 하는 말이 무엇인가를 물어보는, 그러니까 문해력이 필요한 시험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 게임 해본 적 있으세요? 게임을 해보다 보면은 내가 딱 시작을 했을 때 상위 랭크에 있는 애들이 있어요. 근데 그 상위 랭크에 있는 애들이 정말로 나보다 잘해가지고 거기까지 올라갔느냐. 사실 나보다 쟤가 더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. 그러니까 입문하는 시점이 언제냐 이거에 따라서 조금이라도 더 빨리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. 내가 남들보다 먼저 시작한다라고 하면 천천히 조금씩 한다라고 해도 확실히 남들보다 학습하는 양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. 후발주자보다는 당연히 더 유리한 상황이 되겠죠. 그리고 또 다른 점은 학습 습관인데, 그러니까 공부는 갑자기 확 달려든다라고 해가지고서 습관이 잡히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. 조금씩 늘려나가는 게 중요한데 조금이라도 빨리 시작해서 늘려나가는 거, 그걸 연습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선행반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어, 제 수업 같은 경우 크게 나눠서 봤을 때 어휘, 문법, 그리고 구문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일단은 우리가 어, 영어 저는 베이스가 전혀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그 친구들 대다수가 선생님 저는요 단어 외우는 게 싫어요 그 얘기거든요. 아니면은 문법에 대해서 사실 자신 있게 안다라고 할 수 있는 게 몇 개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먼저 채우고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어휘를 몰라도 괜찮아. 왜냐하면 우리 칠, 팔월 달 같은 경우에는 딱 수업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. 어휘랑 문법. 그래서 문법이라고 했을 땐 전체적인 큰 그림, 완전 틀 이런 것들을 간단간단한 문장으로서 먼저 익히게 될 것이고요. 그리고 그것을 이루고 있는 단어들 있잖아요. 이 단어들을 뭐 어원이라던가 아니면 어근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서로 공부하게 될 건데, 예 하나만 들어줄게요. 옛날에는 병사들이 월급을 뭘로 받았게요?
쌀.
땡! 소금. <laughs> 근데 소금이 그 라틴어로 했을 때 에스 에이 엘, 쌀이에요. 그래가지고 에스 에이 엘 거기서 유래된 게 월급, salary.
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름의 어원들이 다 있다라는 거죠. 내가 굳이 외웠느냐? 아니거든요. 그냥 들었을 뿐인데 기억이 난다 이거야. <laughs> 이런 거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서 우리가 문법 수업도 배우고 그 다음에 단어도 같이 채워주고, 그럼 우리가 나중에 문장이 조금 더 길어졌을 때 문장이 구문이 편안하게 보이겠죠? 이때 시작되는 게 구문학습이에요. 이게 구월, 시월 달부터 하는 거. 그래서 문법은 요것보다 살짝 조금 더 깊이 있게 십일, 십이월에도 마찬가지예요. 십일, 십이월에는 구, 시월 달에 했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디테일한 문법 나오고 구문도 조금 더 복잡하게 나오고, 그래서 우리가 그 다음 해에 공부를 시작을 했을 때 좀 편안한 호흡으로 읽을 수 있게끔 그렇게 대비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봅니다. 학생들이 압도적으로 많이 물어보는 거, 쌤 저 이래서 갈 수 있을까요? 쌤 제가 이성적으로 어딜 갈 수 있을까요? 똑같이 하는 말이 하면 된다. 해서 안 된 건 없다. 내가 꾸준하게, 지금 당장 부족하다라고 해도 꾸준하게 잘 쌓아나간다라고 하면 충분히 가능한 거거든요. 가장 중요한 건 일단 꾸준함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벚꽃 필 때 괜히 마음이 싱숭생숭하다 그러면 안 돼요. 남들이 다른 거 할 때 나는 내 할 거 하고 있으면 되고요. 이게 맞나 하는 불안감 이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. 그 시간에 단어 외우면 학교 가요. 본인이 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고 딴 생각하지 말고 눈앞에 있는 거에 그날그날 집중해서 하면 간다. 네, 이거를 얘기해주고 싶어요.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. 공부 습관. 아까도 말했던 꾸준함. 이거죠. 제가 그동안 맡았었던 반이 주로 소수 반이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치밀하게 관리를 해줬어요. 치밀하게 관리를 해주다 보니 그랬더니 애들이 아, 내 문제점이 이거였구나. 아무래도 선행했었던 아이들이 빨리 파악이 됐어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빨리 파악이 되니까 네, 고칠 수 있는 주어진 시간이 다른 애들보다 더 많은 거죠. 시험을 잘 보려고 하면 공부 습관, 이거를 꾸준하게 갖는 거. 그냥 이게 바로 합격이죠. 그냥 당연하게 이어지는 거예요. 잘하자. <laughs> 이건 편집하지 말고 그냥 다 똑같이 내보내주셨으면 좋겠는 부분인데, 제가 잘하자라고 하는 게요. 결과적으로 봤을 때 잘해야 된다라는 거는 실제 시험 보러 갔을 때 잘하자를 얘기를 하는 것이고, 제가 학생들한테 말하는 잘하자는 당장의 성적을 내와라 라기보다는 네가 공부하는 태도를 제대로 잘 갖춰라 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냥 성실함을 보여달라는 거예요. 꾸준함, 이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당장에 해야 되는 거는 성실함. 그러니까 최소한 수업에 빠지지 않는 거. 그것만 해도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죠. 선행학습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영편입 강남 단과 캠퍼스 이수민이었습니다.